자, 그 다음에 이제 모더나 관련주로 한번 좀 볼 건데, 지금 백신 관련주들이 굉장히 좀 힘을 못 쓰고 있습니다. 이 콜드체인 관련주로는 이제 화이자 관련주들이 좀 있는데, 이 콜드체인 같은 경우는 뭐 대한과학이라든지 아니면 이제 일신바이오, 뭐 일신바이오라든지 태경케미칼, 네, 이렇게 이제, 네, 이렇게가 조금 있죠. 자, 근데 이제 뭐 지금 보면은 최근에 콜드체인주들은 조금 상승세가 나와주고 변동성도 좀 보여주고, 예, 거래량도 보여주면서, 예, 우상향세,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는데, 백신주들은 한 번씩 좀 뜨지, 뭐 화이자, 모더나, 뭐 에스트라제네카 등등, 예, 백신주들은 조금 힘을 못 쓰고 있습니다. 아무래도 이제 어느 정도 기대감 때문에 많이 올랐다라고도 볼 수가 있는데, 뭐 지금 같은 경우에 오늘 이제 뉴스를 한번 보니까, 우리나라가 아직 백신에 대한 이 수입을 확정 짓지도 못했고, 아직 그냥, 예, 논의 단계다, 뭐 이런 뉴스를 제가 좀 봤습니다. 아무래도 이제 앞으로 백신주 관련해서 다시 테마가 좀 돌려면, 우리나라가 이제 백신 수입을 어느 걸 수입을 하느냐에 대해서 확정적으로 뉴스가 좀 나오게 된다면, 뭐 화이자를 확정적으로 뭐 수입을 하게 된다, 뭐 모더나를 한다, 뭐 이런 저런 걸 한다라고 하면은 이제 그때, 좀 볼 수가 있는데, 이제 내일 같은 경우는 이제 미국 자문위에서 모더나 백신 승인 방안 관련해 가지고 이제 그게 재료가 하나 있어요. 관련주로 한번 보면 이제 에이비 프로바이오나, 힘 못 쓰고 최근에 막 쭉쭉 빠지는 모습이죠. 빠지는 모습인데 어느 정도 반등은 한번 나올 이 타이밍이라고 좀 보여지고, 그 다음에 이제 엔투텍 같은 경우는 마찬가지로 관련주고, 뭐 소마제는 이제 제가 소마제 같은 경우는 여기에서 매매를 했어요. 그래서 이 소마제나 파미셀 같은 경우도 조금 올라오는, 소마제는 강하게 올랐지만 올라오는 모습들이 좀 보여주고, 이제 백신이 어느 정도 좀 자리를 좀 잡아가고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뭐 재료라든지 뉴스가 좀 나와준다면 저는 이제 나쁘지 않다라고 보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뭐 파미셀도 마찬가지로 볼 수가 있겠죠. 그래서 이제 백신 관련주들은 뭐 좀 이렇게 보면 될 것 같고, 그 다음에 이제 이 오늘 같은 경우는 이 개별 테마주들이 좀 강하지 못했습니다. 주로 보면 이제 보시면은 코로나 관련해 가지고 이제 확진자가 늘다 보니까 이 코로나 관련주로서 뭐 음압주라든지 뭐 아니면 이제 비대면 관련주, 아니면은 이제 그 음식료도 오늘 상승세가 좀 나와줬었고, 그 다음에 이제 제지 관련주, 택배 포장 이런 관련주들, 이제 그런 이 관련주들이 좀 강하면서 이 오후에 뭐 신풍제지도 조금 급등을 하는 모습들 보여줬었고, 영풍제지도 마찬가지. 네, 그 다음에 뭐 한국패키지나 뭐 CJ씨푸드, 네, 이런 종목들도 이제 어느 정도 좀 시세가 나와주면서 하기는 했으나 이제 그 시세가 강하게 조금 이어지는, 예, 시장의 테마는 아니었다라고 보여줍니다. 자, 그래서 최근 이제 보면 지속적으로 테마는 한번 이제 테마가 이렇게 상승을 하게 되고 거래량이 좀 붙어준다면 그래도 한 2, 3주에는 이제 이 테마가 번갈아 가면서 돌아가면서 시세를 좀 줍니다.